선생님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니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저는 실시간으로 못 보고 여러분들만 저를 보고 있습니다. 작년에 힘든 상황에서 선생님 유튜브 강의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제가 감사드립니다. 사실 요즘 뭘 해도 즐겁거나 행복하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스트레스도 많고 주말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집에만 있습니다. 일을 못하거나 문제 해결을 못하는 건 아닌데 사실 일은 잘하는데 즐겁거나 행복하지 않습니다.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심리가 지금 안 좋은 상태, 즉 상처가 이분 여자분이라시라면은 상처 치료가 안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잠시 약간의 우울증으로 지금 빠져들고 있는 게, 빠져들었거나 우울증이 발생했거나 또는 우울증으로 빠져들어가는 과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고요. 그러면 상처 치료를 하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남자분인 경우에는 심리에 문제가 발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심리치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심리치료가 좀 필요한 상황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하는데 즐겁고 재밌고 행복하지 않으니까 일하는 게 딱히 능률도 안 오르고 막 아마 그럴 거예요. 그럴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은 빨리 심리치료하세요. 지금 심리 하나가 지금 장애가 발생했거나 아니면 발생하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심리치료를 하게 되면은 발생이 돼 있는 상태라 그러면은 그걸 치료하면 되는 거고, 발생이 될 과정에 있다 그러면은 발생되지 않도록 예방하고 회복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분이시니까 심리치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